네, 반갑습니다. 엠월드 정기사입니다. 이번 영상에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자동차에서 출시되었고, 어, 인기가 정말 많은, 판매 대수가 정말 많은 차량이죠. 아반떼AD 일 점 육 GDI 스마트 등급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십칠 년 오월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 십팔 년형으로 출고가 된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실주행거리가 팔만 구천육백구십 킬로미터 어, 운행한 일 인 신조, 어, 차량입니다. 예, 일 인 신조라는 거는 신차 구매하고 나서 한 사람이 출고 운행을 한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자동 육 단 변속에 리터당 십삼 점 일에서 십삼 점 칠, 어, 평균 연비가, 어, 나오고 있다는 게 인터넷을 찾아보시면은 나와 있습니다. 저도 인터넷을 보고 찾아왔기 때문에. 그리고 천오백구십일 씨씨, 천육백 씨씨의 준중형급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반떼AD 차량 같은 경우에는 동급 모델로 두고 봤을 때, 어, 타사의 기아 자동차의 뭐 케이쓰리라든지 어, 요런 차들과 비교를 했을 때 약간 금액대가 좀 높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으실 거예요. 예, 물론 사실입니다. 사실인데 그 이유는 아반떼 에이디가 그만큼 인기가 많고요. 어, 판매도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선호도가 높은 차량일수록 가격, 어, 즉 강가의 방어가 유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케이쓰리라는 차종보다는 아반떼 에이디가 좀 더 많이 판매가 되고 인기가 많기 때문에 가격층이 조금 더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준중형 차량이라 해서 안전도에, 어, 좀 예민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아반떼 에이디 같은 경우에는 충돌 테스트 결과, 어, 굉장히 높은 점수를 받은 차량이고요. 거의 최고의 점수를 받았다고, 어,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아반떼 에이디의 안전성, 어, 주행을 하면서 충돌했을 시에, 어, 그런 문제의 안전성들에 대해서는 걱정을 조금 더 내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의 사고 이력을 한번 살펴보자면은 정말 단순한 교환, 단순 교환 차량인데, 지금 현재 보시고 계시는 조수석의 앞 휀더, 그리고 조수석 앞문, 그리고 뒷문까지 총 하나, 둘, 세 군데를 한 방에 이제 이렇게 좀 교환을 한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큰 사고 없이 단순 교환 차량이기 때문에 뭐 주행상, 운행상에 크게 뭐 타격이 있는 차량, 그런 사고가 아니고요. 단순하게 말 그대로 단순히 단순 사고 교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사고에 대한 이력 자체도 네, 이렇게 주차하면서 끌으면서 이렇게 이제 또 교환을 했는 부분이기 때문에 큰 사고가 아니라는 걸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어, 아반떼 에이디 차량, 어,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그리고 실내, 그리고 옵션들까지 한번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날씨가 엄청나게 덥습니다. 네, 최대한 빨리 끝내고 싶습니다. 일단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라이트 같은 경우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됐고요. 그리고 안개등, 그리고 테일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장 같은 경우에도 크게 스크래치가 없고요. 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계속 깨끗하다고만 <laughs> 말씀을 드리는데 정말 깨끗합니다. <laughs> 측면 쪽, 측면 쪽으로 한번 볼게요. 측면 쪽 같은 휠, 휠 같은 경우에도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는 있지만은 타이어는 거의 신품이 어, 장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좀 아쉬운 게 여기 보시면 어, 사이드 미러에 약간의 콕 찍혔는 어, 상처가 있습니다. 그 외로는 전체적으로 측면 쪽으로 봤을 때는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트렁크 부분이죠. 트렁크 부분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어, 큰 상처 없습니다. 큰 상처도 없고 트렁크 공간도 웬만한 중형급 사이즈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어, 짐을 싣는 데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을 만큼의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또 이렇게 트렁크 닫을 때 어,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좀 편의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운전석 측면 쪽입니다. 운전석 측면 쪽 같은 경우도 굉장히 문콕이란지 그런 건 없고요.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유지 관리를 정말 깨끗하게 좀 어, 애착을 갖고 하신 차량이기 때문에 어, 외관이라든지 이런 데는 크게 스크래치라든지 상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반대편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미러 깨끗하죠. 예.
제일 많이 습기 차는 곳이 이 어, 사이드 turn signal repeater 같은 경우인데, 이 차는 양쪽 다 깨끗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운전석, 어, 도어 트림이죠. 도어 트림도 이렇게 보시면은, 어, 실 내장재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버튼 파손된 건 없습니다. 파손된 것 없고, 다만, 어, 여기 옵션들 항목 중에서는 이제 후측방이라든지 이런 게 좀 빠져 있는 상황이고요. 스마트 등급 차량이라서 <laughs> 네, 옵션이 안 들어가 있습니다. 대신에 여기에 보시면은 통풍 시트와 핸들 열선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진짜 시동을 걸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키는 아쉽지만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스마트 키. 네, 시동을 걸었고요. 현재 계기판에는 계기판에 어떤 경고등, 어, 전혀 없고요. 에어컨도 정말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좀 살 것 같습니다. <laughs> 현 주행거리 팔만 구천육백구십일 킬로미터 이제 방금 도달을 했고요. 그리고 핸들 가죽, 예, 스티어링 가죽 관리 상태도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리모컨, 그리고 오토 라이트 기능이, 스마트 시동 버튼, 그리고 팔 인치 내비게이션, 예, 내비게이션 패키지 원이 적용되어 있는 상황이고, 자, 후방 연동, 조향 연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핸들을 돌리게 되면은 같이 핸들 방향, 차량이 요 방향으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좀 후진 주차, 예, 할 때 좀 용이한, 어, 그런 옵션이죠. 자, 그리고 보시면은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예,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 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같은 경우에도 총 세 가지죠. 예, 에코 모드, 노멀, 그리고 스포츠 모드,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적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단에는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어, 장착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이 채널 전방과 후방 양쪽 다, 어, 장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 에어컨 바람 좀 쐬야 될 것 같아요. 어. 자, 그럼 시트 관리 상태도 한번 볼게요. 시트 관리 상태도 이렇게 보시면은, 예, 사용감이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운전석 같은 경우에도, 어, 사용감이 조금은 있겠지만은, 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천장 부분 같은 경우 한번 볼까요? 천장에도 이렇게 오염물 없이 깨끗하게, 어, 유지를 잘 되어 있고요. 자, 뒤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좌석에 넘어왔고요.
준중형 차량이라고 해서 실내 공간이 좁을 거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오산입니다. 네, 거의 중형급의, 중형차급의 어, 공간을 가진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 답답함도 없고, 어, 준중형이라고 상상했을 때는 굉장히 넓은 공간을 가진 차량이기 때문에 패밀리카나 어, 사 인 가족 어, 정도의 패밀리카로서는 손색이 없을 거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네, 무릎과 요 사이 공간이라든지 헤드룸, 네, 요런 공간성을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뒷좌석 시트 관리 상태가 정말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네. 네. 오늘은 현대자동차에서 출시되었던 아반떼AD 일 점 육 GDI 스마트 등급 차량을 소개했습니다. 일 인 신조 운행 차량이고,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는 백오십만 원 상당의 어, 내비게이션 패키지 일, 그리고 뭐였지? 아, 스마트 패키지 일, 그리고 하이패스 시스템까지 어, 모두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 인 신조였다는 점이 가장 어, 이 차량의 장점입니다. 그리고 외판 교환 총 세 곳, 예, 단순 교환이라고 하시, 하신데, 어, 휀다 문짝 문짝, 조수석 쪽에 휀다 문짝 문짝, 어, 총 세 곳이 교환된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실주행거리조차도 어, 많지도 않고 좀 짧은 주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연식 대비 짧은 주행을 운행한 차량이기 때문에 팔만 구천 킬로미터대 운행한 차량입니다. 어, 오늘 이 차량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관리 상태는 굉장히 양호하고요. 그리고 엔진 미션 상태 굉장히 우수합니다. 어, 오늘 엠월드 정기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차량으로, 좋은 차량으로, 어, 항상 소개시켜 아, <laughs> 소개를 시켜주는 게 아니고 항상 영상에 이렇게 이제 여러분께, 어, 좋은 차량을, 어, 선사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을 가져와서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엠월드 정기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